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남자 사주를 예로 들어서 처가살이 하는 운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처가살이를 한다는 것은 처갓집하고 같이 어, 동거를 하면서 살거나 아니면 처갓집 식구들과 화합이 아주 잘 되는, 음, 마음이 잘 맞는 요런 형태라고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여기에 연월일시를 적어놨는데 연월일시 이렇게 적어놨어요. 무술생에 병진월에 태어나서 갑신일주를 가진 건명, 남자 어, 명조라는 뜻입니다. 곤명하면 여자 명조고 건명하면 남자 명조입니다. 여기서 위의 경우는 갑목 일간에서 보아서 항상 주인공은 일간입니다. 갑목 일간에서 보아서 월지, 아니 일지, 요 자리, 요 자리에 신중의 임수는 장인, 여기서 임수가 되면은 편인입니다. 편인은 어, 남자에게 장인어른이 되죠. 음, 장인과 어, 월간에 있는 병화, 어, 원래 갑목에게는 장모는 정화가 됩니다. 자, 여기 상관이 정화가 되는데 어, 장모 글자는 아니지만 화 기운이 장모의 기운이라는 뜻이에요. 장모성과 그리고 월지, 여기 월지는 요 태어난 달의 월지, 병화는 월간입니다. 자, 진토가 어, 편재인데 이것도 처성이라고 합니다. 기토가 정재가 되고 진토는 편재가 되는데 어, 기토의 재성기운, 재성의 오행이란 뜻이죠. 자, 여기 신금 일지 안에 경금은, 경금은 자식성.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경금, 경금이라 하면 여기서는 금극목, 금극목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식성이라고도 하고 이런 아들 글자죠. 그래 자식 자리와 이 뜻이에요. 어, 일간과 합하여 있으니 여기 지지가 이렇게 합의되어 있으니 처가와 뜻을 같이 하는 것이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음, 장모자리, 자식자리, 처자리, 장모자리 요런 데 합이 딱 들어있기 때문에 그 처가의 식구들과 화합이 좋다, 잘 지내진다, 함께 할 일이 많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또 장모가 하는 일을 같이 하게 된다든지 이럴 수도 있고.
본인이 그러하지 않으면 형제간이 그러함도 있는 것이다. 여자이면 친정 여형제나 시집의 동서간에 해당된다. 자, 요 주인공이 어, 남자일 경우, 여자일 경우 요런 형태로 관찰을 하셔가지고 시집 식구들과 화합이 잘 되느냐, 어, 이질감 없이 경계선 없이 잘 지낼 수 있느냐, 또 남자의 경우는 처가의 어떤 장인 장모, 처가 형제들과 어, 융합이 잘 되느냐, 그런 이치를 살필 때 요런 형태대로 제가 지금 설명드린 요런 형태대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원국상에 어, 있기는 한데 여기에 이제 분쟁이 많이 있다든지 이렇게 되면 같이 함께해서는 어, 소란, 소란스러움, 소란스러움, 어려움이 있거나 다툼이 있거나 또 그거 어떤 원인 제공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로 분란이 생기면서 긴 시간 동안 원망을 하게 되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주 구성이 어떻게 생겼느냐 형태를 살펴서 이혼을 할 때는 자식을 누가 키우느냐, 또 자식과 함께 있는 것이 좋으냐, 아니면 좀 떨어져 지내면서 관계 유지를 잘 해나가는 것이 좋으냐, 예, 이런 걸 관찰해서 설명을 드리게 됩니다. 여기서는 처가살이를 하는 남자 명조에 대해서 설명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는 이치 자체가 육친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어, 실질적인 음, 설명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